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또 우리 주님 뒷목 잡고 쓰러질 그런 사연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보고 얘기합시다. 제목, 우리 다 같이 예수님 믿고 천국에 가자 라고 외치던 시모에게 성질이 나서 할매 먼저 가! 라고 했는데요. 이걸 어쩌면 좋을까요? 원제, 시어머니의 미칠 듯한 종교 강요. 그래서 저도 미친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제목 그대로예요. 저희 시어머니의 엄청난 종교 강요 때문에 몇 년을 고통받다가 조금 전에 너무 열이 받아서 진짜 저도 모르게 미친 문자 하나를 보냈거든요. 그런데 그 문자에 충격을 받으셔서 그런 건지 아니면 진짜로 주님 곁으로 가버리신 건지 지금 한 시간 정도 너무 조용한데 이게요 되려 더 불안해서 말이죠. 그러니까 저는 완벽한 무신론자고요. 시댁은 전부 다 기독교인 사람들입니다. 단 남편의 경우 이제는 교회를 아예 안 다니고요. 그냥 신의 존재를 믿기만 하는 뭐 그런 사람이라고 합니다. 자기 말로는. 하여튼 여하튼 이 망할 남편 새끼라는 놈은 지 마누라가 몇 년이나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그저 방관만 했어요. 마치 남의 일인 듯 강 건너 불구경하듯 쳐, 쳐다보기만 하더라고. 이 그지 같은 인간. 그리고 저희 시어머니, 아니 그냥 당신 혼자 조용히 믿기만 하시는 거면 저도 그렇게 밉거나 뭐 원망을 한다거나 그러진 않았을 거예요. 종교는 자유니까. 그런데 맨날 전화해가지고 니들 오늘 밥 먹을 때 기도했냐? 안 하고 그냥 먹으면 나중에 죽어서 지옥 간다. 이러는 것도 모자라 툭하면 저희 집에 오셔서 십오 분 거리입니다. 뭐 식사 같은 걸 하고 가시는데 이때도 막 뭐라 뭐라 열심히 기도를 하시거든요. 그런데 정말 웃기는 게, 그러니까 한 번은 같이 앉아서 저녁 드라마를 보고 있었는데요. 거기에 제사를 지내는 모습이 나오더라고요. 드라마에서 제사 지내는 겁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가만히 보시더니 대뜸, 아이고 지랄 염병들 하고 있네. 아무것도 없는 허공에다가 저게 뭔 짓거리냐. 에이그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지 라고 하시더니 정말 미친 듯이 막 <laughs> 이렇게 웃으시는데 <laughs> 아니 이건 무슨 사이코도 아니고. 아니 그리고요, 제가 보기엔 둘 다 똑같거든요. 어머님이 기도할 때 하나님 안 보입니다. 제 눈엔. 제사나 기도나 아무것도 안 보이는 허공에다 하는 건 완전히 똑같은 것 같은데 꼭 저렇게 남들을 무시하고 비하하고 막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막 저주하고.
그리고 제삼자인 입장에서 당신 이러는 거 보잖아요. 진짜 혐오스러워요. 여하튼 매일매일 그랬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계속 연락을 하거나 찾아오셔서는 저에게도 당신의 그 믿음을 끊임없이 강요하는데요. 그중 특히 문자 이거, 이거는요 정말 하루 종일 시도 때도 없이 계속 보내시는데, 하나님을 의지해라. 그래야 아이도 건강하게 큰다. 네가 믿음을 가져야 우리 꽁꽁이 일도 잘 풀리지, 이 썩을. 너 그러다가 지옥 가면 어? 애가 나중에 얼마나 슬퍼하겠냐. 지금 엄마 지옥 갔다고. 에이, 그 이 썩을 년아 등등등등등. 사람을 정말 미치게 만드는데, 특히 뭐 지옥이니 어쩌니 하면서 아이를 걸고 넘어지는 거, 이거는요 정말 그래요. 만약 당신이 저랑 잘 모르는 남이었다면 뭐 인격 모독 뭐 아무튼 그런 걸로 고소를 했을 겁니다. 아, 그리고 예전에 저희 아기 태어났을 때 그때 이름 가지고 난리를 쳤었는데요. 이때는 정말로 때리고 싶더라고. 제가 이 자리에서 그 이름을 밝히지는 않겠지만 일단 교회 스타일 이름이고요. 여기서 정말 웃기는 건 남편의 전 여친 이름과 똑같다는 겁니다. 그게. 제법 오래 만났던 여친이고 그런 만큼 결혼을 한 해 만에 하다가 당신 때문에 깨진 거 제가 다 알고 있거든요. 단 종교 문제는 아니고 다른 문제였어요. 그런데 어머님은 제가 그걸 모를 거라고 생각을 하셨나 봐요. 결국에 난리가 났죠. 그러자 그때 당신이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그거는 과거니까 그냥 덮어야지. 그런데 고작 그걸로 주님이 주신 이름을 감히 거부해? 절대로 안 돼. 무조건 이걸로 해야 한다. 라며 개 난리치다가 결국엔 이혼을 하니만이 제가 더 난리쳐가지고 겨우겨우 맞긴 했었지만 진짜 거의 두 달 가까이 전 너무 힘들었어요. 저희 친정은 제사를 지내는 집입니다. 네, 맞아요. 뭐 그것도 막 우상숭배니 뭐 여하튼 뭐 교회 안 다니고 그거 계속하면 지옥에 간다니까. 아이 그 참 왜 자꾸 그걸 하는 거요? 어. 하, 이건 뭐 하도 들었더니 이젠 화도 안 나요. 거기다가 지난주엔 아이를 교회에 데려가가지고 뭐래더라? 뭐 유아 세례 맞나요? 아무튼 그걸 할 거라며 또 난리를 치길래 제가 온몸으로 막긴 막았는데 어머니 미쳤냐고 지금 이 시국에. 어? 이게요 점점 더 압박이 심해져 옵니다. 저요 지금 너무 힘들고 사람이 진짜 미쳐 돌아버릴 지경이 됐어요. 그랬는데 아까 또 문자를 보내는 거야.
꽁꽁이가 아무리 피곤하다 해도 주일에 딱 한 시간만 시간을 내면 되는 건데 너까지 이러니까 어? 우리 꽁꽁이가 더 교회를 안 오는 거 아니냐? 이 썩을. 어? 이러다가 우리 아들 지옥 가면 그때 네가 책임질 거냐 어쩔 거냐? 애미야, 잘 들어라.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 인간의 수단 방법으로는 절대로 해결이 안 돼요. 하나님께 기도하면 너도 천국을 갈 수 있다. 우리 다 같이 천국에 가야지. 안 그러냐? 너 혼자 지옥 갈래? 라고 보내오셨는데 모르겠어요. 모르겠어 진짜. 그냥 이때 너무 짜증나고 막 속이 막 울렁울렁 막 그런다고 해야 되나? 막 토할 것 같고. 그래서 그런지 순간 저도 모르게 알았으니까 먼저 가세요 <laughs> 라고 답장을 보냈는데 지금 한 시간 동안 너무 조용합니다. 아니 평소라면 당연히 난리가 났어야 하는데 이상해요. 그래서 이게 더 뭔가 더 무섭고 아, 진짜 폭풍전야 같고 이거 왜 이런 거죠? 아니 도대체 내가 왜 저랬는지. 아 물론 속이 시원한 것도 사실이지만 이게 지금요 너무 조용하니까 괜히 뭔가 더 무섭고 그래요. 아 참고로 저희 어머님 당신 아들한테는 절대 안 저러십니다. 저도 이유는 정확히 모르겠는데요. 뭐 옛날에 난리가 한번 났었나 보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남편도 웃긴 게 그러면서 또 믿고는 있다는 게 참 이게 뭔 짓이야 이게. 아, 하, 그냥 이대로 인연이 끊겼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보고 계시죠? 제 소원 좀 들어주세요. 인연을 끊게 만들든지 아니면 좀 데리고 가시든지. 진짜 이거 미치고 환장하죠. 댓글 일 번. 나는 또 미친 문자라고 하길래 뭘까 쌍욕이라도 보냈나 싶었는데 이건 뭐 지극히 정상적인 문자네요. 그렇게 좋은 데라면 당연히 어머니 먼저 가셔야지. 음, 그게 효도죠. 음, 이 번. 옛날에 그 언제였지? 한 십오 년 됐나? 당시 엄청나게 유명했던 이야기가 하나 있었는데요. 거기도 미친 시모가 계속 며느리한테 종교 강요하고 괴롭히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러다 하루는 며느리가 출산을 했고 집에서 자기 친정엄마랑 몸 풀고 있는데 이 할매가 거기 찾아와가지고 안사돈이 보는 앞에서 또 지옥을 가니 천국을 가니 이 염병을 떨었다고 해요. 그래서 며느리가 그랬나 아니면 엄마가 그랬나 아무튼 그렇게 좋으면 할매 너 먼저 가! 일격에 주님 곁으로! 라고 외치면서 화분으로 미친 할매의 뚝배기를 퍽! 그대로 내리 찍었다고 합니다. 할매 바로 응급실에 실려가고 뭐 고소를 하니마니 이혼을 하니마니 완전 지랄났던 유명한 사건 하나 있었는데 보니까 여기도 조만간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일격에 주님 곁으로. 음, 삼 번. 전날 제가 몸이 아파서 병원에 입원을 했었는데요. 제 바로 옆자리에 어떤 아줌마가 맨날 성경을 읽더라고. 교통사고로 입원했다고 하는데 완전 나일론 환자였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말았는데 이게 또 옆자리다 보니까 자꾸 말을 걸어오는 거야. 그래서 이런저런 대화를 하다가 한 번은 이 아줌마가 아가씨가 하나님을 안 믿어서 아픈 거야 이러는 거예요. 아니 미친, 아니 아픈 사람한테 지금 이게 할 소리야 뭐야. 순간 너무 열이 받아서 아줌마는 하나님을 믿으면서 왜 차에 치였어요? 라고 따지니까 이 아줌마가 뭐라고 했냐면요. 믿으니까 이렇게 살았지. 아가씨였으면 죽었어. 헐, 순간 말문이 막혀 그냥 아, 네 이러고 말았어요. 그냥 개사이코야. 더 이상 상대했다가 진짜 지옥 갈 것 같아서 제가 포기를 했죠 뭐. 사 번. 아니 전 여친 이름으로 지으라는 거 이거는 진짜 미친 거 아닙니까? 와, 할매 완전 소름 돋는다. 덜덜덜덜덜덜. 오 번. 제 주위에 목사가 된다며 공부를 하고 있는 사람이 하나 있는데요. 겉으로는 맨날 거룩한 척 착한 척 하다가 뒤에서 같은 교회 사람 욕하는 거 보고 아, 이 새끼는 진짜 신을 믿는 새끼가 맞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 이 말이죠. 아니 지들 놀리면은 그런 거 다 지켜보고 계실 거 아니요. 어? 그런데 그렇게 뒤에서 어? 저주를 하고 욕을 하고 그러나? 같은 교회 사람을? 하, 대댓글. 저는요 몇 년 전에 교회 목사라는 사람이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사람들이랑 싸우다가 트렁크에서 <laughs> 트렁크에서 삽을 꺼내서 막 휘두르는 거 봤어요. 육 번. 예전에 저희 시모가 그랬죠. 콩콩이 너 교회 좀 가라. 네가 가야 너그 신랑도 따라가지. 어? 이러길래 제가 어머님 저는 그 사람이 먼저 가면 따라갈게요. 이러니까 그 뒤로는 교회 얘기 일도 안 꺼내요. 왜냐? 자기 아들한테는 씨알도 안 먹히니까. 아니 수십 년 동안 본인의 아들도 전도 못하는 사람이 지금 누굴 전도하려고 하는 거야. 어이가 없네. 미친 거 아니야 할매? 음. <clears throat> 이야 참. 아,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이거는 제가 특정 종교를 비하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그 종교에 속해 있는 사람 몇몇들, 정신 나간 사람들 가지고 얘기하는 거죠. 아시겠죠? 어. 야, 근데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자신들이 저렇게 하면은 오히려 더 역효과가 나고 그게 자기들 이게 주님이죠. 뭐 하나님, 예수님 이런 분들 얼굴에 똥칠하는 거 그걸 정말 몰라서 저러는 걸까요? 아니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건가? 야, 진짜 이해가 안 돼. 감사합니다.